핸드폰 개통 어렵다고요? 특히 신용불량자이신 분들 걱정 마세요. 오늘은 신용불량자도 문제없이 선불폰으로 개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렵지 않으니까요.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여러분들 핸드폰 개통 어렵다고 생각하셨죠? 사실 선불폰만 있다면 신용 상태와 상관없이 누구나 개통이 가능합니다. 왜 그런지 그리고 개통 방법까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핸드폰 요금제는요, 사실은 두 가지입니다. 후불 요금제 그리고 선불 요금제. 그런데 후불 요금제는 신용 점수를 따지죠. 신용이 낮거나 미납 기록이 있으면 개통이 불가합니다. 하지만 선불폰은 다릅니다. 미리 요금을 충전하고 쓰는 방식이라서 통신사가 돈 뗄 걱정이 없으니까요. 간단하죠? 신용불량자도 개통이 가능하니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선불폰 개통 단 세 단계면 끝납니다. 자, 일 단계는요, 편의점에서 유심 구매. 케이티 바로 유심은 씨유, 지에스 이십오, 이마트 이십사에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엘지 모두의 원칩은요, 이마트 이십사, 스토리웨이에서 구매가 가능해요. 자, 이 단계 앱에서 개통 신청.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엔텔레콤 멤버십을 검색 후에 설치해주세요. 자, 그리고 앱을 실행해 주시고요. 신규 개통 클릭! 그리고 본인 인증을 하시면 됩니다. 본인 인증이 되지 않으면 가까운 매장으로 예약 후에 방문하셔야 돼요. 고정 댓글에 있는 카카오 채널로 연락 주시면 연락증과 주소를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삼 단계 유심 정보 입력 후에 개통 완료! 구매한 유심 뒷면에 보시면요, 유심 번호가 있어요. 이걸 앱에 입력하면 끝입니다. 원하는 요금제를 선택 후에 이름과 사인까지 작성하시면 신청 완료! 신청 후에는 카카오 채널로 승인 요청을 해주셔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까지 다 했으면요, 유심을 꽂고 재부팅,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진짜 너무 쉽죠? 자, 오늘은 이렇게 신용불량자도 핸드폰을 개통할 수 있는 이유, 그리고 선불폰을 개통하는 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 딱 세 단계로 정리해봤는데요. 생각보다 쉽죠? 네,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합리적인 하루 보내세요. 안녕!